Hi hi. 제가 늘 꿈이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되어보는 것. 제 로망이란 말이죠. 오늘 울큰고 형님의 자녀 세하, 주호 두 명 안 힘든가? 하, 한 명인 줄?
뭐야?
자기야!
어?
왔? 어?
아, 안녕하세요. 조카는 잘 놀아주는데
그래, 조카 놀아주듯이 놀아주면 되지.
근데 애기가 연세가 많아?
애기가 네 살이시래.
어, 그러면 조카랑 동갑이네. 네 살, 다섯 살이 원래 제일.
아, 다섯 살, 아홉 살이래? 아홉 살은 편하지 않나?
아니지, 악마야, 악마.
좀 이따 애기가 오는데 악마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체력을 많이 쓰는 운동을 많이 해줘야 돼.
맞아?
진짜. 어, 많이 놀아줄 때 체력을 엄청 써야 돼. 통제가 아예 안 돼. 아, 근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뭐 했지? 뭐 하면서 놀았지?
브롤스타즈? 어, 브롤스타즈 현질 한 이십만 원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줘봐! 이러면서 자, 샀어. 이러면 이제 좋아 죽는데 박성주 개고통. 아니 너 뭘 한 거야? 애가 집에 왔는데 갑자기 이거, 이거 뭐야?
안 돼. 근데 앞으로 그러면은 계속 사달라고 할 거 아니야.
아, 그건 내 할 바 아니잖아.
아, 근데 맞지, 그거는.
오늘만, 오늘만 최고의 삼촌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비싼 것도, 어, 맞다 맞다.
어, 왔나 봐.
야야야, 왔다 왔다. 어떡해 어떡해.
일어나야 돼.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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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비싼 거 같은 거 다 숨겨놔야 돼. 다, 다, 이거 다.
안녕 애들아.
안녕하세요.
어, 형님 오셨어요? 저, 저 사실 오늘 잠을 설쳤어요.
아, 왜?
육아 유튜브 봤거든요.
<laughs> 자, 일단은 자기소개하자. 일로 와봐. 첫째 박세하,
세아 안녕하세요.
그리고 둘째 박주호.
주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호랑이 뭐 이렇게 있네? 뭐 하다 왔어?
뭘로 칠한 거야, 세하야? 아니, 서...
안 지워진 거.
말레이시아에서 산.
발렌시아가에서 산? 아 말레이시아에.
말레이시아.
아 말레이시아. 와, 세아는 멋있는 휴먼메이드를.
잠바 벗을까? 잠바 벗을까?
아, 아니구나.
아, 그리고
왜
<laughs>
세아, 세아가 삼촌이랑 놀 거 준비해 왔어.
그래, 자꾸.
어?
어?
진짜?
어, 만들어 왔어.
뭐야? 세아야 컨텐츠를. 아 평소에 좀 뭐하고 놀아요?
나? 네.
아니 형, 형 말고요. <laughs> 아니 세아 주호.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랑.
가만.
아, 그 몸으로 노는 거 좀 좋아하긴 해.
아!
막 이런 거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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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좋아, 안 좋아하는 거야.
아빠,
어, 어,
그래?
아빠, 나 좋아하는 거
안 되겠다.
어, 어.
아, 어떤 거?
거.
형이 해줘?
아, 좋아하네, 좋아하네.
<laughs>
나, 나 내일래.
아빠 밥 먹고 올게. 그러면 삼촌이랑 놀고 있어.
안녕.
어.
안녕.
그러고.
안녕하세요.
네. 어, 왜 그래?
주야, 말 잘 들으면 아빠가
주호 왜 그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삼촌, 어, 삼촌이랑 놀고 있어.
칭찬 스티커 줄 거야. 괜찮아, 주야. 아빠 잠깐만 밥 먹고 가.
어, 잠깐 나갔다 올게.
어.
아빠, 빨리 가.
어.
아빠 너무 보고 싶은. 어, 뭐야 뭐야 주호 뭐야. <laughs> 주호 주호 갑자기 왜? 주호야 왜 그래?
왜? 아빠 빨리 대줘야지. 아빠가 이렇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아빠요. 삼촌 도마뱀 키우는데 구경할래?
네, 저기 있어요.
아니 여기는 거북이. 지북이 안녕 해. 집.
귀여워.
<laughs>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잘 안 보여?
얼굴, 얼굴 안 보여?
주호 손 줘봐.
손, 양손으로.
안녕.
안녕.
톡톡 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쓰담쓰담. 애기 거북이는 등껍질이 말랑말랑하다?
왜?
예?
어.
<laughs> 아니 예? 우리 쫑알이도 궁금하구나.
근데 도마뱀 어디?
어.
도마뱀 보여줘? 여기 이모랑 있어봐. 형이.
말레이시아에서는 도마뱀 안 키워도 집에 들어오게 냅둬요.
말레이시아 도마뱀은 보통 개코류일 텐데 그건 부치개코류라 아마 엄청 빠르고 집에서 키우기 적합하지 않을 거야.
아, 왜 그래?
짜잔.
왔다, 왔다, 왔다.
근데 얘는 엄청 착해서 과일을 먹고 살아.
왜요?
자, 쫑알이 아줌마 손 만져.
아, 나, 나 무서워서 못 만져.
쫑알이 손 여기다 이렇게 머리 위에 올려놓을 수도 있다?
살려줘.
이렇게 올려놔서 머리 위에 이렇게 있다?
네, 나도 살려줘. 어떡해? 어떡해? 이모 살려줘. 이모. 이모 안 살려줄 거야?
살려줄 거야.
<laughs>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제 손가락이요.
아, 먹고 싶은 거 있어?
계란밥.
계란밥? 아저씨가 해준대, 삼촌이.
계란밥 금방 삼촌이 해줄게요. 주영아.
아니, 나 삼촌이 해준다 그랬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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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계란을 사와야 돼.
다른 삼촌이 아니고. 어떻게 돼요?
이렇게 띡 누르면 늑대로 변신해요.
이 이모도 변신하는데 띡 누르면 고양이 캣 우먼으로 변신한다? 한번 변신 변신 시켜볼게.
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기 띡 눌러줘 주호야.
아니,
띡! 와!
뭐 하냐고!
캣 우먼. 와! 계속 눌러봐. 계속 눌러봐. 띡! 띡 띡 띡.
<laughs>
<laughs> 띡! 띡 띡 띡 띡! 띡 띡 띡 띡 띡 띡. 아니 왜? 오! 띡!
그리고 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가위바위보!
<laughs> 예? 아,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laughs> 예? <laughs> 주호야, 삼촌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누가
어허.
어, 어허?
이겼을까요?
어, 어허라니 주호야 삼촌한테. 어, 밥 먹고 주호랑 세아 너무 이뻐가지고 깜짝 선물 사. 대신 모른 척 해줘야 돼. 산타처럼.
네.
나 오자마자 감사합니다 하자고 했지.
아빠, 아빠 비상?
아빠 비상이 아니라.
<laughs>
여러분, 여러분 축하한대 다들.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어, 축하한대.
아빠 비상.
축하해.
경찰차.
아빠 비상이 아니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 가만히 있어, 가만, 가만.
숨바꼭질 할 수 있어? 숨바꼭질 할까? 삼십 초 세아 삼십 초.
아!
삼십 초 가자. 여기 뒤에 숨, 저기 뒤에. 여기 뒤에.
세아야 어딨어? 어? 여기 밑에 있나? 주호랑 세아가 어딨지? 여기 뒤인가? 주호랑 세아가 어디에 있지? 문딘가? 아, 주호랑 세아가 어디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어디에 있는 거지?
힌트 줄게요.
어? 네?
목소리로 알면 돼요.
목소리? 아, 목소리가 너무 안 들리는데.
여기에요. 여기!
아, 여기 있잖아!
뭐야?
어!
못 찾았다.
힌트 저도 못 맞춘대. 어! 이번에 삼촌이 할게. 술래. 숨어봐. 팔, 구, 십, 십일, 십오. 삼촌 이제 슬슬 찾는다. 이십이.
삼촌!
어, 어, 간다. 어딨지?
여기 있어!
자, 주호가 찾아버렸네.
뭐야, 왜 이렇게 잘 찾아?
왜 이렇게 잘 찾아?
삼촌이 엄청 재밌는 놀이 아는데 할 사람.
저요!
시체놀이 알아?
아는데.
어, 알아? 아빠가 자주 하는구나.
이모는 토마토 주스 좋아해요.
저기 삼촌, 이모 토마토 소스 사서요.
이모, 이모 토마토 주스 사줘요.
토닉워터밖에 없는데?
아니, 뭔 토닉워터 왜 그래?
아예, 아예.
주호랑 세랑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진짜? 근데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이모가 진짜 잘 먹는다?
한 입 먹어봐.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근데 조금 조심히 써줘.
쭈가 유리를 잘 깨트리는데.
어, 그래. 어, 그러면 잠시만. 조금만 먹고 맛없으면 먹지 마.
그리고 어, 오늘은 해친.
맛있어? <laughs> 뭐야, 안 먹는다며?
저도.
맛있었어?
네, 맛있어요.
어.
뭐 사왔어? 설마 깐초 사왔겠지?
얘들아, 밥은 먹고 먹어야 돼, 알지? 먹고 먹어야 돼.
싫어! 깐초 지금 먹을래!
오, 지금 먹어야지. 밥 먹기 전에 식전으로 먹어야지.
밥 먹기 전에 과자가 꿀맛인데 밥 먹고 먹어야 돼.
밥 먹고 먹어야 돼.
드립이야. 밥이나 해!
고구마 아버지. 재빨리, 재빨리 이렇게 해야 돼.
어? 누구야?
어?
와! 아저씨 왔다!
아빠 나가.
비밀 비밀.
나가라고?
아빠, 아빠 나가라. <laughs> 아 예? 아 예? 아 예?
고생해서.
아 뭐, 뭐, 뭘 이런 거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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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도 여기 하나.
와!
근데 <laughs> 어.
아빠! 아빠가 선물 사온대. 아빠 선물 사와.
아빠 아빠 선물 사올게 주호야. 어.
있어.
아까 그거 비밀 있지, 비밀.
어 뭐야, 바로 바로 오케이 됐는데?
아빠가 비밀, 비밀.
<laughs> 뭐야? 주영씨 야무진데요? 음.
이거 아빠 숟가락인데.
이거는 어 이렇게.
오, 와.
와! 와, 근데 혼자 밥을 먹는구나, 다섯 살이. 나는 열여섯 살 때부터 혼자 먹었는데.
왜? 무슨 일이야 그거?
이거 마실래? 포켓몬 음료수? 오렌지 and 망고. 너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
삼촌이 해줬어.
맛있는데?
진짜야?
이거 하나 더 있나? 그거 안 먹을 거구나. 먹네? 애플망고 맛있다 이거.
선물 사에 호랑이가 선물 잘 먹혀요.
그러면 호랑이 선물도 사주자.
오, 좋겠는데?
<laughs>
좋은 생각이야. 호랑이가 우와, 좋아요, 고마워 이렇게 하겠다.
거야?
어?
헉, 뭐야? 헉, 아빠?
아빠 또 왔다. 아빠 또 왔다.
설마? 어? 아빠 뭐 들고 있는데?
선물이다, 선물이다.
<laughs> 와!
주호 거.
와, 울산 범고래다. 아빠 선물 줬으니까 가라는데 이제? <laughs> 와, 이거 아빠가 사준 거야?
괜찮았어?
경찰차?
아빠 내일 쉬니까 내일 해줄게. 가자.
어, 이건 아, 아, 지금 해줘 아빠.
너 애랑 놀더니 애가 돼버렸네.
아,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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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 왜 애가 늘었어? 엄마가 오래 얼른 가자.
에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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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범고래 돌고래 그 눈빛 봤단 말이야.
지금 해줘.
울산.
우리 가기 전에 그럼 같이 삼촌이랑 사진 한번 찍을까? 사진 찍자. 일로와. 주 일로와. 주 일로와. 하나 둘 셋 브이.
다음에 또 삼촌도 올까?
안, 안녕히 가세요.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안녕. 성주 안녕.